예, 가수 장윤정 씨입니다. 걸어다니는 기업으로 불리죠. 이 장윤정 씨가요, 아버지와의 각별한 사이를 강조했습니다. 어, 시아버지 팔순잔치를 했는데 아버지와는 팔순잔치 대신에 여행을 가고 싶다고 했다고 합니다. 자, 장윤정 씨를 스타덤에 오르게 했던 노래부터 들어보시죠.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예, 어, 사실 어머니와는 지금 음, 절연한 사이인데 아버지와는 각별한 사이, 사이인 것 같습니다. 시아버지가 팔순잔치를 했고 거기에서 며느리 자랑을 엄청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일흔네 세 아버지 또 팔순잔치를 해드릴까 했는데 아버지의 소원이 팔순잔치 대신에 딸과 삼 박 사 일간 국내 여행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임재호 기자, 아버지 혼자 모시고 딸이 삼 박 사 일 단둘이 여행 가는 거 어떠세요?
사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아빠랑 둘이 그렇게 여행 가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특히 장윤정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바쁩니다.
예.
이 삼 박 사 일 일정을 빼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장윤정 씨 모두가 다 아는 두 아이의 엄마기도 하죠. 참 딸은 항상 아버지에게 죄인 같은 느낌인데 무한한 사랑을 받고 아버지는 늘 딸만 생각하는데 딸은 또 바쁘고 자기 식구들 챙기기 여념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나는 잔치보다는 너와 둘이 좋은 시간 짬고 싶다. 함께 삼 박 사 일 정도 국내 여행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그렇죠.
해외여행도 아니고 국내 여행이네요.
장윤정 씨가 이거 꼭 들어드리겠다라고 또 이야기했습니다. 벌써 아버님께서 어디 가고 싶은지 장소도 좀 정해놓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계획 세워두셨다면 장윤정 씨 꼭 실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안지훈 기자. 근데 그런가 하면요. 워낙 바쁘잖아요. 지금 유튜브도 하고 행사도 뛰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워낙 이동거리가 많다 보니까 특히 아까 앞서 들려드렸던 어머나 노래가 히트 쳤을 때는 진짜 뭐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뭐 지구 몇 바퀴를 돌았다고 그렇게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머나의 인기는 정말로 그야말로 신드롬급이었습니다. 왜 이런 말씀까지 드리냐면 당시 원래 이 노래가 주현미 씨랑 엄정화 씨한테 갔었는데 거절을 하고 장윤정 씨가 신으로서 불렀는데 곧바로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무려 김수희 씨 엠오 이후 십일 년 만에 일 위로 올랐는데 그 이후부터 행사의 영화, 여왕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일 년 주유비가 전성기 때는 무려 이억 오천만 원이었다고 해요.
그럼 월 이천만 원을 기름값에 썼다는 건데
네, 맞습니다. 보통 차 타면은 일 년에 만 킬로 정도 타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만 킬로 많이 타 이만 킬로.
그렇죠. 근데 장윤정 씨는 매년 십육만 킬로 정도를 탔습니다.
예.
현재까지 폐차한 차량만 여덟 대가 넘는다고 하고요. 일 년간 행사로 다닌 거리를 따지면은 어, 일 년 동안 지구 다섯 바퀴 정도로 돌았다고 하는데 하룻밤 제일 많게는 전국 열두 곳을 돌았다고 해요. 그래서 장윤정 씨는 사실 잠자리가 따로 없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행사가 끝나는 그곳이 바로 본인이 자는 곳이었다는 거죠.
예. 그렇게 열심히 활동해서 지금 큰 집에 살고 비싼 집에 살고 있죠. 임지혜 변호사. 트로트 데뷔하게 된 사연이 원래는 트로트 가수가 꿈이 아니었던 거죠?
그렇죠. 장윤정 씨는 원래 댄스 가수를 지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화려한 데뷔가 가능할 것 같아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강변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면서 어, 이제 정말 가수가 되겠구나. 나도 이제 고생 끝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강변가요제를 수상은 했지만 데뷔는 계속해서 번번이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마땅하게 맞는 곡도 맞지 못하고 있을 때 어머나라는 곡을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트롯을 해보지 않겠냐라는 당시 소속사 사장님의 제안이 있을 때 장윤정 씨가 좀 꺼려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로트 장르야 어려서부터 항상 접하고 있었고 장르에 대한 애정은 있었지만 원래는 댄스 가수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내가 그 꿈을 접는다는 것에 좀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당시만 해도 트로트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의 음악이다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었기 때문에 이십 대의 나이에 선뜻 트로트를 시작할 수 없었죠.
예.
그런데 운명 같은 곡 어머나를 만나서 이천사 년도에 정말 엄청난 큰 인기를 얻게 된 겁니다.
뭐 인기는 인기고요, 안지영 기자. 인기가 많았으니까 돈도 많이 벌었을 텐데 오죽하면 남편이 집에 한국은행 금고 같은 금고가 있다라고 했을 정도입니까? 도대체 얼마나 연수익이 될까요?
뭐 전체 총액은 알 수 없지만 일단 장윤정 씨 수준이면은요, 회당 행사비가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 중요한 거는 이게 어머나 때부터 거의 떨어지지 않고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방송활동, 엠씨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도경완 씨가 남편이죠. 정확하게 얘기는 안 했는데 약 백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비는 똑같이 나눠서 낸다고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부동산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이 용산구 소재의 한 아파트를 샀는데 이때 약 백이십억 원이었거든요. 중요한 거, 이 아파트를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다는 거죠.
현금이면 오만 원짜리란 얘기일까요? 수표 한 장은 아닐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일단 은행 잔고에 있는 거에서 계좌이체로 보냈을 거란 생각은 들고요.
아, 예.
근데 사실 요즘 그 정도 금액의 아파트 사려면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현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를 다 도합해 보면은 적어도 삼백에서 사백억 정도의 자산가는 충분히 넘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 하지만 사실 도경완 씨가 진짜 부자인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장윤정 씨랑 직접 방송할 때 들은 얘기인데, 예, 원래는 이 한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로 있었죠. 이 아무래도 회사 생활이다 보니까는 회식이 있다는 거죠. 회식이 시작되면은 약속하지 않았는데 장윤정 씨가 와서 계산을 해주고, <laughs> 이건 기본이 더 중요한 거, 노래방에 가면은 장윤정 씨가 갑자기 들어와서 거기에서 노래를 불러준다는 겁니다.
야.
행사의 여왕이 남편을 위해서 또 남편의 부서 회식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준다. 이것보다 큰 즐거움과 기쁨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도경완 씨 정말 장가 잘 들었군요. 예.